안녕하십니까. 오천 소리방송 2020년 4월 5일 우리 동네에서 일출을 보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아침 일찍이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1966년도에 학교를 다녔던, 보령중학교를 다녔던 솟재고개, 힘들었던 교회, 고개, 그 고개에서 지금 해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솟재고개가 볼구스름하니 그 너머에서 해가 이렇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일출을 볼 것 같습니다. 어제는 안개가 껴가지고 못 봤는데 오늘은 볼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집 앞에 농장에 여기는 여기에 지금 이제 모내기를 하기 위해서 다 못자리를 하기 위해서 논을 다 갈아가지고 아주 보기 좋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안 갈았던 논들을 다 갈아가지고 지금은 조금 있으면 이제 물을 넣어가지고 흙을 묽게 해가지고 못자리를 하고 5월 말경 2월 초에 모내기를 할 걸로 압니다. 또 보이는 전방에는 우리 동네 앞에는 고정리 화력발전소 중부발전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둥그런 탱크는 LNG 가스 공장이 저희 이 동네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탱크가 자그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인가 될 거예요. 지금 8개만 보이는데, 저 탱크가 뭐 <laughs> 터지면 뭐 어떻게 된다는데, 터지진 않겠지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기술자들이 잘 만들어 가지고 터지는 일이 없겠지요. 그런 기업이 될 걸로 믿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 됐는지, 6시 지금 한 30분 가까이 됐을 건데, 볼고스름하게 그 어려웠던 학교 다닐 때 넘기가 어려웠던 솟재고개에서 볼고스름하게 뒤에서 넘어오는 것 같아요. 우리 동네로 넘어오기 위해서 해가 넘어오는 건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우리 마을에 우리 동네에 햇살을 환히 비춰주기 위해서 오늘 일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2020년 4월 5일 식목일입니다. 나무들을 많이 심어가지고 나무가 하나 없던 이 마을에, 고향에, 지금은 나무가 너무 많아서 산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요. 저 앞에는 흰 개를 가지고 외지에서 우리 동네에 이사 오신 분이 운동을 가네요. 지금 막 올라오기 직전입니다. 저 위에 보이는 펜션은 우리 동생빨 되는 사람이 외지에서 돈을 많이 벌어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펜션을 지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휴양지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이 마을에, 이 고향에 모든 관광에 와서는 저는 펜션에 묵을 수가 있죠. 저희 교회입니다. 저희 교회고요. 오천 소리 방송이 시작된 곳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다시 일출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아이고, 빙가 자꾸 떨어지냐. 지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환합니다. 카메라에는 지금 일출 모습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산을 쳐다보니까 또 구름이 꼈나 조금 흐리하네요. 아주 학교 다닐 적에 그렇게 어렵게 넘었던 솟재고개가 불난 것 같아요. 막 환해집니다. 꼭 불타는 것 같아요. 저 너머에는, 산 너머에는, 그 너머는 교성이라고 옛날에 김신이라고 우리가 불렀어요. 김신. 김신인데, 그 너머에 그 산불이 난 것 같습니다. 지금 산불이 난 것 같은데, 저 일출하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추워. 일출하는 모습이요. 지금 해가 지금 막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출하는 모습이에요. 솟재고개가 불이 난 것 같습니다. 그 산에 환합니다. 카메라에는 지금 일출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은 저 산에 지금 막 불이 난 것 같네요. 산 너머에서 환하게 비칩니다. 이제 날이 많이 밝아가지고 이제 마을에 환합니다. 환해요. 농장이 이제 다 보이고 논에 이제 물을 대기 위해서 이제 드러났습니다. 햇빛이 비칩니다. 오, 빛이 지금 차가 그 앞으로 같이 지나가는데 햇빛이 산 위에서 제 눈의 시선에 지금 드러났습니다. 막 비칩니다. 비칩니다. 아우, 눈부셔. 멋있어. 진짜로 이제 드러났습니다. 넘어옵니다. 넘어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야, 확 넘어왔네. 카메라에서는 안 잡히는데 이제 카메라 외에 밖으로 보면 눈이 부셔서 안 보여요. 지금 아마 지금 반쯤 올라온 것 같습니다. 반쯤 올랐어요. 반쯤, 3분의 1 올랐네요. 3분의 1 계속 쳐다보니까 보이네요. 형체가 보이네요. 맞아. 이제 반 올랐어요. 반. 야, 이제 다 보인다. 저 육안으로 다 보이고 밑에는 그냥 안개 낀 것 같고 산 나무 우위로 지금 해가 이렇게 드러났는데 딱 반 드러났네. 반 나왔어요. 반. 지금 반이 이제 넘었습니다. 반이 넘었어요. 반이 넘었어요. 산등성이에서 지금 일출이 되는데 해가 오르는데 지금 3분의 2쯤 올랐습니다. 4분의 3쯤, 4분의 3쯤 올랐어요. 4분의 3쯤. 그 밑에는 또 운동하시는 분이 또 한 분이 지나갑니다. 이 우리 지금 저기 녹록길로요. 이야, 이 카메라를 쳐다봤다 저 해를 쳐다봤다 하면 안 보이는데 해를 쳐다보니까 지금 어느 만큼 올랐는가 정확히 보이네요. 안경을 쓰고 보니까 지금 3분의 2, 2, 3분의 2, 거의 다 이제 다 일출 됐습니다. 99, 90, 99, 98, 99.
100 이제 다 올랐습니다. 아, 산등댕이 완전히 다 올랐습니다. 아, 2020년 4월 5일 충남 보령시 오천면 영보리 일출 광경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오늘 한날도 승리하시는 한날 되시기 바라면서 즐겁고 재밌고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천소리 Kim WONBOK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